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뭐 야구 국야 1야 있고 그다음에 뒤 여자 월드컵인데 뭐 여자 월드컵은 뭐 대충 그냥 간단하게 승패랑 뭐 갈만한 것만 찍어 드리도록 하고 그렇게 넘어갈게요. 그리고 이제 어제는 뭐 그래도 좀 괜찮아 보이는, 좋아 보이는 한 경기가 있다. 그 경기를 이제 필두로 해서 가보자 라고 했는데, 뭐 가장 좋아 보였던 거는 뭐 두산이죠, 두산. 뭐 물론 이제 뭐 오릭스가 더 좋아 보일 수도 있는 사람도 있긴 한데 전 두산이 더 좋아 보였어요, 두산. 그래서 어제는 뭐 1야랑 9야 나눠서 갔는데 두산을 그냥 축을 잡고 가자고 말을 했어요.
제시아파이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뭔가 시나리오가 딱딱 맞잖아. 뭐 두산에 최초 11연승 갈려있고, 브랜든 공 믿을 수 있고, 롯데 지금 투타 밸런스 똥망에 불펜도 쓰레기에다가 타격감은 뭐 안타는 치는데 영양가가 없잖아.
마에스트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영양가 없고 두산 축으로 가는데 오릭스가 어제 연패를 끊어줬죠. 야마모토가 나왔는데 뒤에서 이제 점수도 못 내주고 불펜에서 터지고 언더도 깔 뻔했는데 그래도 기적의 언더는 됐고, 그 다음에 요미 경기도 극적으로 또 뭐 언더 떴고, 나머지 국야는 푸근했죠. 뭐 두산도 그렇고 KT도 그렇고 삼성도 푸근했는데 이제 NC 경기가 막판에 오버 될랑말랑 막 희망고문 하더만 결국엔 안 됐네요. 그때 김태군이 병살 쳐가지고 그거 안 쳤으면은 왠지 한 점 났을 것 같은데. 그리고 물보다 아침에 경기는 뭐 샌디랑 에리 뭐 둘 다 이겨줬고, 클블이랑 필라, 뭐 필라도 극적으로 그 볼티 카노 털면서 승리 가져갔죠. 그래서 물부는 뭐 다 맞았고, 국야랑 뭐 1야도 뭐 나쁘지 않았다 생각합니다. 뭐 축구야 챔스는 뭐 오랜만에 하는 경기도 잘 알지도 못하는 팀인데 그거는 이제 뭐 별점 제일 낮게 드렸으니까 뭐 크게 뭐 아쉬운 건 없다. 그래서 오늘 경기도 가보도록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뭐야 공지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공지. 예, 공지. 뭐 휴가라고 해야 되나, 휴가도 아니고 그냥 뭐 하루 정도 저기 잠시 위에 좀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내일 방송은 점심에 할게요. 12시쯤. 12시쯤 하고, 그 다음에 금요일 방송은 미정. 금요일 방송은 미정입니다. 그래서 하게 되면은 뭐 방송을 할 거, 안 되면은 그냥 뭐 게시판에 올리는 형식으로 뭐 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내일은 뭐 일찍 좀 끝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가보도록 할게요. 오늘 주니치 대 요코, 나카치 대 그셀먼인데, 일단 주니치, 나카치 뭐 01년생이죠. 뭐 젊은 친구인데 뭐 드래프트 당연히 1순위 픽 루키입니다. 뭐 대학교 나온 친구고, 그리고 뭐 5월에 그 야쿠전, 5월에 야쿠전에 잠깐이 나오겠는데 1이닝 뭐 2실점하고 내려갔고, 근데 이제 그 뭐 뒤에도 경기들 뭐 2군에서의 방어율도 막 4점대고, 뭐 솔직히 뭐 드래프트 1순위야 전체 드래프트도 아니고 각 팀 내에서 1인 것도 이기도 하고, 뭐 물론 이제 공을 보고 이제 계속 좀 보다 보면은 나아질 수도 있는데 그냥 데이터 상으로도 뭐 2군 기록도 그렇고 별로 좀 손이 안 가요. 손이 안 갑니다. 그리고 요코의 그셀먼, 요 인간도 별로 믿지 않아요. 저는 요코에 이제 나오는 투수들 그냥 용병 자체들은 못 믿겠어. 요코는 뭐 이마나가랑 아즈마랑 또 요코는 솔직히 투수를 뭐 <laughs> 크게 신뢰하는 인간들이 딱히 잘 없다. 뭐 끼케야 5이닝 딸이 뭐 이시다 이런 애들 있고, 아무튼 얘도 별로 신뢰할 수 없어요. 그리고 7월 초 이후에 복귀한다. 많이 쉬고 나와서 0점은 좀 잡힐 수 있죠. 그리고 또 상대가 주니치. 그래서 그셀먼이 뭐 작년 올해 통산적으로 가장 뭐 잘 던졌던 주니치, 그때보다 뭐 주니치의 빠다가 좀 올라온 상태긴 한데 그래도 많이 쉬고 왔고 자기가 잘 던졌던 팀 상대로는 좀 더 호투의 능력을 보여주지 않을까.
다들어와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저 젊은 친구, 루키인 친구가 뭐 보여준 것도 없고 2군 기록도 별로 안 좋은데 믿을 수 없잖아요. 그리고 요코도 어제 결국엔 제가 연패를 끊을 것 같다, 끊을 것 같다 했는데 빠다도 조금 터지면서 뭐 끊어줬죠. 다시 이제 반대로 주니치는 연패 행진 중. 지금 끊기에는 좀 에바지 않나. 그래서 경기는 요코승 보겠습니다. 그셀먼을 뭐 신뢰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주니치전은 통상적으로 다 잘 던졌고 그리고 좀 쉬고 나오고 빠다도 그래도 요코가 좀 더 나으니까 요코승. 그리고 오버 볼게요. 뭐 방금 말한 것처럼 뭐 투수적으로 신뢰를 엄청 갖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언더보단 오버. 한신 대 이제 요미, 오타케 대 그리핀. 오타케 잘 갔죠. 이제 전반기는 잘 넘어갔습니다. 근데 막판에 요코한테 대량 실점한 거 빼고는 뭐 무난했죠. 이 인간이 이제 리그 바뀌면서 계속 잘 던져주고 있고 뭐 믿을 수밖에 없죠. 요미의 그리핀, 뭐 용병으로서 그나마 뭐 멘데스와 더불어서 좀 믿을 수 있다, 요미 내에서는. 근데 이제 <laughs> 경기를 많이 치르다 보니 점점점 맞아나가는 타구 질적인 부분도 좀 안 좋고 신뢰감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. 올 시즌 한신전 한 번에서 컬스 찍긴 했는데 실점을 안 깔았던 것도 아니기도 하고, 뭐 현 기점에서는 그리핀보다 당연히 오타케가 믿음이 간다. 그리고 빠다 능력 자체 어제도 말했지만 결국엔 요미가 뭐 런을 치면서 승리를 가져가는 경우가 있는데, 네, 어제 나왔던 니시준야는 최근에 뭐 경기 봐도 한 개 정도 뭐 많이 맞지 않으니까 그래도 그런 부분에서 잘 틀어 막지 않을까. 뭐 잘 막아줬죠. 스가노도 뭐 어느 정도 막아줬지만은 오늘도 마찬가지예요. 선발에서는 뭐 한신이 낮고 오타케의 뭐 피칭적인 부분이 그리핀보다 뭐 안 나온 것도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빠따 가면서도 한신이 뭐 요미한테 크게 밀릴 부분은 없지 않나. 근데 조금 뭐 간간히 불안한 건 오타케가 얘도 뭐 홈런을 그렇게 많이 맞지 않은데 그냥 최근에 연달아 맞았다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한신승 보겠습니다. 그래도 용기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뭐 그래도 투수 이름값 생각해서 언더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히로 대 야쿠.
자, 이 경기 일단은 히로는 모리 그리고 다카하시가 나옵니다. 뭐 선발에서는 둘 다 별로 안 좋아해요. 저는 타카하시가 물론 최근에 뭐 전반기 막판에 뭐 세 경기들 뭐 히로전, 한신전, 요미전 다 콜스 찍은 것도 사실이긴 해요. 근데 꾸준히 뭐 실점을 평균적으로 뭐 30점 주는 것도 있기도 하고, 얘도 한 번 무너지면 뭐 엄청 무너지는 스타일이기도 하고, 근데 최근에 좀 잘 던져서 그런 부분도 뭐 플러스 점수 주고 해야 되긴 한데, 그냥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은 잘 안 좋아해요. 안 좋아하는 부분인데, 근데 그래도 다카하시가 또 좌투인 부분이 있잖아요. 모리 그 히로가 어제도 깨놓고 보면은 좌투 상대로 고전해요. 피터스 넘기고 이제 뒤에서 이제 불펜들 나와갖고 방아쇼 해갖고 터졌지. 그 전까지는 어느 정도 틀어 막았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그래도 좀 뭐 요 최근에 좀 잘 던지고 있고, 뭐 나름 히로 상대로 좌투라는 부분에서 뭐 먹고 들어가는 부분이 있겠죠. 작년에도 무난했고 올 시즌도 콜스 찍었고, 반대로 모리 자체는 이닝 소화 능력이 떨어지잖아요. 그렇다 실점을 안 깔고 가는 것도 아니기도 하고, 그래서 뭐 저는 다카하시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은 지금 현 매치업 상황에서는 다카하시 쪽을 볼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빠따적인 부분에서는 뭐 결국엔 어제 불펜을 까면서 히로가 승리를 가져갔는데, 야쿠가 지금 밀릴 부분은 아니라 생각하고 이 경기는 뭐 야쿠 승 보겠습니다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. 오버. 상황적인 이제 상황적인 부분을 생각한다면 언더보다는 오버사이드가 맞는 것 같다. 그 다음이 네 번째 라쿠 대 니오넴, 쇼지 대 우에하라인데, 쇼지 요인간도 말했죠. 라쿠텐의 이제 드래프트 1순위 픽인데 올라와서 키도 크고 뭐 얼마나 잘 던져줄까 그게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. 근데 뭐 엄청 이제 깔끔하다, 피칭이 좋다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무난한 피칭을 해주고 있어요. 그 무난한 피칭이 뭐냐면은 보통 이제 이런 어린 친구들이 나오면은 한 번에 막 대량 실점하는 경기들이 가끔씩 나와요. 근데 얘는 그런 경우가 잘 없고 이닝을 좀 소화 못해도 그냥 뭐 1, 2실점 내지 아니면 뭐 2, 3실점 내지로 끌어주니까 자기 역할은 그래도 수행을 한다 라는 부분에서 그래도 평타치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지 않나.
개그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상대는 니오넴 아닙니까? 물론 니오넴 상대로 뭐 콜스 피칭을 계속 이번 시즌 꾸준히 못 끌어줬던 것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5이닝 뭐 1, 2실점, 3실점 내지로 끊어주면은 어린 친구로서는 뭐 잘했다고 볼 수밖에 없죠. 완투한 경기도 있고 뭐 콜스 찍은 경기도 있고 뭐 5이닝 끌어주는 경기도 있고 뭐 대량 실점은 안 하니까. 반대로 우에하라는 뭐 쇼지보다는 뭐 그래 경험치가 있긴 하지만은 더 불안하죠. 이닝적인 소화 요소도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실점도 뭐 적당히 꾸준히 해주고 있고, 가끔 뭐 콜스풀 피칭, 무실점 피칭 나오고 있긴 하지만은 그냥 가끔씩이고, 라쿠텐 상대로도 별로 안 좋아요. 뭐 작년 경기도 그렇고, 특히나 뭐 라쿠텐이 지금 우타자도 좀 나오고 뭐 좌타 라인이 이렇게 섞어서 이제 좀 나오긴 한데, 옛날에는 뭐 그 좌타 라인들이 많아가지고 뭐 좌투가 나오면 라쿠텐이 좀 빠다력이 떨어졌던 그런 부분인데, 뭐 우에하라 같은 경우는 좌투임에도 불구하고 별로 썩 좋지 않았다. 그리고 최근에 빠다 능력 자체는 라쿠가 좀 떨어지긴 했는데 니오넴보다 꿀릴 부분도 아니기도 하고, 장줄의 연패, 소뱅은 어제 끊었고 오늘 이제 귀신같이 니오넴이 끊을 수도 있겠죠. 근데 못 찍겠어요. <laughs> 라쿠승 볼게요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오버 사이드 볼게요. 그래도 투수가 뭐 이름값 높고 액면가 좋고 이닝 소화적인 부분이 탄탄한 그런 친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오버까지 볼게요. 세이브 대 이제 지바, 요자 대 미마인데, 요인간도 이제 불펜에서 선발로 좀 보여준 부분을 보여줬고 선발로 계속 나오고 있는 부분, 올 시즌은 뭐 선발로 계속 나오고 있고, 근데 얘도 솔직히 뭐 그냥 경기적인 데이터 기록지만 보면은 뭐 콜스 2실점, 콜스풀 뭐 2실점, 무실점 찍긴 찍는데 옛날에 그 과거의 기록들이 좀 생각이 나서 좀 걸리적거리긴 해요. 물론 과거는 과거고 현재는 현재다, 그게 또 맞긴 한데 그냥 그런 게 머릿속에 있으니까 이제 계속 하다 보면 그런 게 생각이 나잖아요. 인간이 어떤 짓을 했다, 그런 부분이 좀 걸리긴 한데 그래도 뭐 지금 무난하게 잘 던져주고 있고, 그다음에 뭐 지바롯데전 자체는 솔직히 뭐 엄청 호투를 했다 과거부터 그런 거 할 수 없죠. 그냥 반반 사이즈 느낌이지. 예. 근데 이제 상대가 미마잖아요. 미마. 옛날에 미마가 아니에요. 미마는 진짜 한물 갔어요. 갔습니다. 가버렸어요. 뭐 이거 옛날에 미마같이 뭐 무실점 피칭도 언제 한지 잘 기억도 안 난다. 그리고 세이브 상대로도 올 시즌 별로 안 좋았고, 작년에야 뭐 무난한 경기를 보여줬지만 더욱 이게 해가 거듭하면서 이제 점점점 더 신뢰감이 잃어가는 이 투수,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래도 최근에 흐름이 좀 나은 요자가 낫지 않나. 뭐 빠다적인 측면이야 뭐 세이브가 지와보다 월등히 앞선다고 그렇게 볼 수는 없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세이브승 보는 게 맞지 않나. 배당이 그래도 괜찮으니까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뭐 굳이 보면 오버. 그 다음에 여섯 번째, 오릭스 대 소뱅, 미야기 대 스튜어트. 어제 이제 소뱅이 아리아라 뭐 솔직히 끊을만 할 수도 있죠. 왜냐면은 아리아라가 잘 던지니까. 어제 완봉했었나? 막판까지 던졌던 거 기억이 나는데 교체했나? 아무튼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경기 보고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9회까지 나오는 거 봤는데, 오늘은 이제 미야기 대 스튜어트인데, 미야기야 물론 이제 올 시즌 뭐 중간중간 쳐맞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꾸준히 잘 던져주고 있다. 소뱅전 자체도 작년에도 뭐 2점대 중반 무난했고 올 시즌도 다크홀스 피칭 찍었고, 그리고 뭐 소뱅이 결국에는 아직까지 그래도 우타 좌타 비교했을 때, 자투 비교했을 때 자투 상대로 팀 타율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. 뭐 어제 야마모토는 뭐 자투가 아니기도 한데 이제 공은 좋긴 하죠. 아무튼 그런 부분도 조금 거슬리기도 하고, 스튜어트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작년 건너뛰고 올해 나와가지고 선발로 하는데 공 자체는 뭐 나쁘진 않은데 제구의 난조적인 부분이 가끔씩 보여주는 게 좀 걱정이죠. 그러면서 무너지고 주저 쌓아놓고 내리고 그런 부분이 걸리고, 물론 이제 어제 소뱅이 뭐 점수를 혼자서 다 내고 오릭스는 빵점 내고 해갖고 아 오릭스 빠따 뒤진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, 솔직히 아리하라 공보다는 스튜어트의 공을 좀 더 치기 쉽지 않나 라는 생각. 뭐 반대로 생각하면 야마모토보다 미야기가 그러면은 더 치기 쉬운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, 근데 미야기도 소뱅전은 잘 던졌어요. 좌투라는 그래도 메리트도 있기도 하고, 어제 이제 그 장줄의 연패를 끊고 분위기 이어서 연승할 수도 있긴 하겠죠. 근데 뭐랄까 <laughs> 물론 이제 연승하거나 연패 끊고 나서 뭐 한 잔 빨고 그러진 않겠죠. 이 팀이 사람이라면은 그런 부분은 그냥 배제시키더라도 요 경기는 오릭스가 어제 한번 졌으면 오늘은 선발에서도 나쁘지 않고, 어제도 오릭스가 안타를 못 친 건 아니잖아요. 안타를 쳤는데 점수를 좀 못 냈을 뿐이지 어제보다는 그래도 아리하라보다는 깔만하다 봅니다. 경기는 어제의 그 구력, 솔직히 야마모토를 내고도 <laughs> 못 이기고 연패 탈출을 시켜줬다. 쪽팔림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제대로 각 잡고 해줘야 되지 않나. 오릭스 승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는 이제 두산 대 롯데, 곽빈 대 이제 윌커슨이죠. 곽빈 뭐 잘 던지죠. 근데 곽빈이 이제 그 11연승에 일조하기 위해서 계속 나올라 했는데 우치로 못 나왔죠. 그래서 브랜든이 어제 나왔고 11연승 했고, 오늘은 곽빈. 솔직히 지금 두산에 믿을 수 있는 뭐 투수 3명 딱 맞잖아요. 뭐 곽빈, 뭐 브랜든, 알칸타라, 그리고 뭐 최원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홈일 때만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친구가 나왔기 때문에 요까지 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왜냐면은 곽빈이 뭐 물론 이제 작년에야 롯데 상대로 조금 뭐 맞았던가 한 번 있긴 한데, 그때랑 작년이랑 확실히 올해 곽빈 달라요. 국대 버프를 먹어서 그런가 다르고, 그리고 롯데의 윌커슨 얘가 좀 변수가 될 수 있긴 하죠. 왜냐면은 뭐 처음 보니까. 근데 이제 요인간이 뭐 밀워키 있다가 그리고 한신에 있다가 왔죠. 한신에 있을 때는 뭐 선발로 나와가지고 방어율 4점대, 1야에서 4점대, 물론 우리나라보다 수준이 좀 높은 1야긴 하지만은 그래도 영향가가 없고, 그리고 그 한신에서 이제 나가고 나서 오클 마이너에 있었는데도 그때도 쳐맞았어요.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는 보통 이제 좌완 투수가 나오면은 그래도 먹어주잖아요. 용병도 이런 애들 나오면은 좌완도 아니야. 그리고 공도 뭐 87에서 91마일, 뭐 포심 정도면은 우리나라 선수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컨택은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제구력으로 좀 승부하려는 인간이죠, 요 인간. 근데 제구 난조되면 그냥 답도 없고, 얘도 공격적인 피칭도 많이 하고 한신에 있을 때 보면은. 그리고 이 인간이 계속 말하지만 한신에 있었잖아요. 근데 한신에 누가 있었어요? 알칸타라 같이 있었잖아요. 두산의 현재인 알칸타라. 근데 웃긴 게 둘 다 똥이죠. 알칸타라도 <laughs> 1라에서 똥 싸고, 그 다음에 윌커슨도 이제 똥 싸고, 같이 있었으니까 알려주겠죠. 오늘 상대하는데 12연승에 일조하기 위해서 알칸타라가 윌커슨 쟤 뭐 이렇게 이렇게 던진다. 투수끼리도 친하잖아요. 용병끼리. 국내 선수들도 아니었는데 1야에서 그런 거 이제 족보도 알려준다고요. 족보 알려주면 이제 두산 타자들이 좀 더 컨택을 더 잘할 수 있겠죠. 1대1 면담했을 거예요. 승엽이 형이랑 이 한신에 있었죠 하면서. 그런 것도 있고, 지금 두산의 빠따 흐름 뭐 쉬고 왔다고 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홈이기도 하고 연승 뭐 보통 근데 그게 좀 찝찝하긴 해요. 그런 거 구단이 뭐 타이 기록을 했다, 그리고 신기록 세웠다. 근데 귀신같이 신기록 세우고 뒤지는 경기들, 신기록만 딱 세우고 뒤지는 경기들이 나오는 게 좀 종종 많긴 한데, 그래도 곽빈이면은 그래도 한 번 더 믿고 가봐야 되지 않을까. 내일은 누가 나올라나? 내일 누구 나오는지 아세요? 내일은 좀 못 믿어온 인간들이 나올 것 같은데, 내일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. 오늘까지는 이어지지 않을까. 두산 승. 그 다음에 언더 보겠습니다. 뭐 굳이 보면은. 그리고 롯데 불펜도 불안하잖아요. 빠다도 뭐 두산이 낫고, 롯데 안타 치면 뭐하노. 영양가가 없다 얘가. 사람이 안 들어오는데 자기네 스탯만 쌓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삼성 대 최채흥, 삼성 대 습, 최채흥 대 메카티. 원래 노텔만 알칸이라고요? 알칸 최근에 나오지 않았어요. <laughs> 이 우치가 너무 많이 돼서 그런가? 벌써 그렇게 돌았어요? 그런가? 우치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. 뭐 알칸 최근에 나온 것 같은데. 기아할 때 나오지 않았어요? 21일날 나왔네. 6일 27일 맞네. <laughs> 뭐 두산 개꿀이고, 또 나올라나 모르겠네. 그러니까 우치 때문에 경기한 게 기억이 안 나. 최근에 한 게 알칸타라, 최근에 알칸타라랑 브랜든 그 두 명만 나왔던 것 같은데. 이영하 공 많이 던지지 않았나요? 30개 넘었는데 이영하 별로 안 좋아해요 저. 차라리 이영하 말고 다른 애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영하가 물론 어제 뭐 꾸역꾸역 뭐 공도 많이 그냥 공 많이 던진 것 자체가 이상하잖아요. 그냥 나올 때마다 맨날 불안해요 이영하. 이영하 나 별로 안 좋아해요. 과거 선발 시절에도 그 막 엄청 이제 승 많이 먹고 할 때 있었잖아요. 공도 별로 안 좋은데 왜 그렇게 잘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냥 나올 때마다 불안해요. 이영하는 안 좋아합니다. 이영하 꺼내지 마십시오. 저 안 좋아합니다. 나올 때마다 나한테 도움을 준 적이 잘 없어. 옛날에 뭐 두산이 좀 이제 잘 나갔던 시절, 빠따 좀 잘 치던 시절, 그거의 혜택을 좀 받고 했지. 그 홈이라는 버프, 잠실이라는 버프 때문에 그렇지. 이영하 별로 안 좋아해요. 볼질도 존나 하고 제구도 안 되고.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줄이요. 전 좋아하는 적 단 한 번도 없는데요. 이영하 나올 때마다 저는 맨날 안 좋다 했는데요. 선발로 그 장줄 연승 탈 때는 뭐 그때야 뭐 그래도 컨디션이 있으니까. 아무튼 삼성데스 최채흥 뭐 못 믿잖아요. 어떻게 믿어요? 믿을 수가 없다. 그냥 말이 필요 없어요. 믿을 수가 없습니다. 뭐 군대 갔다 와서 기량은 더 떨어지고. 그 다음에 이제 메카티가 6월 말 이후 복귀하는데 그 전까지는 뭐 용병으로서 잘해줬어요. 그래서 삼성전도 콜스 찍고. 근데 뭐 변수는 그거죠. 뭐 투구수 제한을 45구 정도 뭐 플러스 알파로 좀 더 할 수 있긴 하긴 한데 얼마나 던질지 모른다는 거. 그게 변수예요. 근데 항상 말하면은 뭐 69 던지겠다, 79 던지겠다 이래놓고서 더 많이 던질 때도 있어요. 아니면은 딱 정확하게 뭐 그 투구수 제한대로 내려올 수도 있고, 그게 좀 변수죠. 그래서 삼성이 이제 컨택을 존나 해가지고 볼을 많이 빼면은 쓰게 이제 불펜들이 나와가지고 경기를 한다. 그러면 삼성도 조건적인 부분 나쁘지 않죠. 근데 그래도 생각을 해봤을 때 최채흥 뒤에 최채흥이 뭐 콜스풀 피칭을 찍는다 그러면 어쩔 수 없죠. 근데 그렇게 찍어도 뒤에 삼성 불펜 믿을 수가 없어요. 그래도 쓱 불펜이 낫다. 그런 부분도 있고, 어제 이제 삼성이 졌죠. 어제는 말했잖아요. 투수적인 부분을 봤을 때 그래도 당연히 삼성이 낫고, 근데 털리면은 답이 없다 했잖아요. 삼성 경기도 수아레즈가 잘 막아줘야 이긴다. 언더까지 같이 본다. 근데 오늘은 잘 막아줄 건덕지가 별로 없어 보여요. 쓰게 빠다가 어제 점수를 못 냈긴 한데 오늘을 위한 준비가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요 경기는 투수 제한이 뭐 또 뭐야 그거기도 하고 하긴 한데 불펜적으로 봤을 때도 삼성은 그냥 믿을 수가 없어요. 불펜 쓱쓱 복귀해요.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오버를 생각하셔도 되겠죠. 뭐 메카티도 빨리 좀 공 던지고 내려간다 생각하면은 불펜 싸움 가면은 난타죠. 빠다도 좀 돌아가고 있으니까 오버사이드 뭐 보셔도 되고. 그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NC 대 기아, 송명기 대 산체스인데, 지금 NC의 선발이 어제 신민혁, 송명기가 나옵니다. 신민혁은 어제도 말했지만 이닝 소화는 좀 안되지만 어느 정도는 뭐 실점을 준다 해도 뭐 최저 실점을 끌고 내려간다. 송명기가 더 믿을 수 없다고 말했잖아요 어제. 그리고 송명기가 기아전 자체를 잘 던진 기억도 없고, 그래서 데이터를 찾아봤는데 데이터도 말해주네요. 그냥 <laughs> 작년에도 참았고 올해도 별로고 내 기억 속에도 별로였어. 지금 뭐 폼 자체도 안 좋고, 그냥 믿을 수 있는 건 NC가 빠다력이죠. 빠다력. 어제도 결국엔 기아의 뒤에서 이제 그 마틴이 말루포였나 쳐가지고 뭐 역전의 없어 승리를 가져간 것 같은데, 빠따밖에 없어요. 그리고 기아의 산체스 그거 뭐야 투구 이중 kicking 동작 뭐 변칙 투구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 좀 걱정이 되는데, 두산 상대로 물론 콜슨 찍지 못했죠.
까추까추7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6.2 4실점. 근데 공이 나쁘진 않았습니다. 나쁘진 않았다는 거. 그리고 최근 흐름 좋은 뭐 두산이었기도 하고, 그리고 NC전 처음이기 때문에 송명기보다는 산체스를 믿는 게 훨씬 낫겠죠. 그리고 기아의 빠따가 물론 점수가 어제 좀 많이 씻긴 했지만은 명기는 그래도 귀신같이 매번 잘 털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기아승 볼게요. 기아승. 단지 뭐 조금 불안한 거는 뭐 결국엔 그거죠. 아까 말했듯이 뭐 산체스도 공 많이 빼면은 뒤에 NC가 빠따가 괜찮아갖고 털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. 뭐 오버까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. 다음 10번째 KT 대 LG, 고영표 대 임찬규인데, 자, 요 경기는 딱 보자마자 드는 생각이 순위 때문에 그런가? 근데 이제 계속 이것도 한 5번인가 생각나는 것 같네. 제가 LG 대 KT가 아니라 KT 경기하면서 고영표가 나올 때마다 거의 역배를 진짜 많이 받았어요. 내 기억에는 그렇다. 고영표 나올 때마다 역배를 좀 근소한 역배를 주면서 터졌던 기억도 있고 <laughs> 맞았던 뭐 들어왔던 기억도 있긴 한데, 근데 왜 자꾸 이거 역배를 주지? 이해가 안 가네. 오늘도 역배를 줬어요. 뭐 최근에 뭐 흐름 자체도 KT가 낮고 4연패 중이죠, LG. 근데 이제 순위에서는 LG가 1위라 갖고 그런가? 아무튼 뭐 그게 좀 처음 드는 생각이고, 경기 보자마자 배당 보자마자 생각나는 게 그거고, 영표야 뭐 올 시즌 그냥 계속 뭐 컬스 컬스풀 피칭 아닙니까? 뭐 3실점에서 무실점 사이니까 그 정도만 하면 선발인데 빠따가 안 돌아가면 모르겠는데 KT가 그래도 돌아가고 어제도 결국엔 돌아갔고. 근데 이제 영표가 LG 상대로는 희한하게 좀 잘 맞죠. 실점들도 최근 근 2년 동안 봐도 계속적으로 뭐 5실점 할 때도 4실점 할 때 지가 잘 던지고 있어도 LG만 만나면은 좀 참아졌다는 거. 그게 좀 뭐 불안한 요소 중에 하나긴 해요. 그리고 LG 임찬규 뭐 올 시즌은 그래도 잘 던지고 있어요. 근데 찬규도 이제 슬슬 그 전반기 막판에 맞았죠. 근데 긴 휴식을 갖고 와가지고는 또 잘 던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죠. 뭐 찬규라든지 뭐 정찬헌이라든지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이 좀 참았다가 긴 휴식 갖고 오면은 잘 던지거든요. 그런 호투에 대한 부분이긴 한데, 그래서 찬규도 KT전 통산적으로는 그렇게 뭐 영표처럼 좋지 않았어요. 뭐 아무리 뭐 난닥이나 잘 치고 온다고 해도 KT가 빠따가 지금 흐름이 안 좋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. 그래서 이 경기는 영표가 그 역배 받을 때마다 조금 뭐 헛짓거리를 하면서 뒤지는 경우도 많이 봤는데, 그래도 빠따 흐름이 나쁘지 않고, 그리고 심지어 이제는 1.5 프레임이 아니라 2.5 프레임도 찍을 수 있잖아요. 영표가 나오고 2.5 프레임이다. 상대는 찬규다. KT 2.5 프레임 가야 되지 않나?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뭐 언더사이드 볼게요. 그래도 뭐 언더가 아니라 오버 볼게요. 오버 볼게요. 오버 보는 이유는 아까도 말했지만은 둘 다 좀 상성적임이 별로 안 좋다. <laughs> 그 부분이 좀 찝찝해서 오버. 다음에 이제 키움이었나? 키움 대 한화 할게요. 키움 대 한화. 맥키니 대 문동주인데, 맥키니야 뭐 문제는 결국엔 그거예요. 제구적인 부분. 볼질이 좀 문제죠. 약간 들쭉날쭉한 제구력을 보여준다는 거. 제구 잘 잡히는 날이면은 뭐 거뜬하게 막아줄 수 있다고 봐요. 그리고 한화, 어제 <laughs> 한화 경기를 내가 7대 몇이었냐? 7대 6이었나? 언제까지 봤더라? 6대 5였나? 아무튼 뭐 그거 봤는데 갑자기 <laughs> 저 경기는 뭐 별로 중요하지가 않았고 그거 막 점수판만 봤는데 뒤에 무슨 16점이 돼 있더라고. 근데 한 이닝에 뭐 13점을 만든 거 보면은 키움도 참 대단하긴 해요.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한화가 어제 16점을 냈다. 오늘 또 치겠나. 원래 이제 KBO 같은 경우에는 한번 와르르 치면 다음 경기 더럽게 못 내는 게 정석이죠, 정석. 그리고 맥키니 자체를 처음 보잖아요. 처음 보는 거. 제구가 스스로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글쎄요, 하나도 치기 쉽진 않을 것 같다. 문동주야 뭐 오락가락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보여준 게 있으니까 뭐 믿을만 하긴 하겠죠. 그래서 이 경기 자체는 뭐 언더사이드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승패는 정우가 빠졌다. 그래도 뭐 점수는 내고 있다. 그리고 맥키니 처음 봤다. 2.5 찍을 수 있다. 키움 풀 볼게요. 키움 2.5 프레임 보고 그 다음에 언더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
뽀모뽀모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내일은 점심에 오겠습니다. 점심에. 끝.